안녕하십니까? 소중한 우리 구독자 여러분. 혹시 요즘 가을이 깊어지면서 목이 칼칼하시거나 환절기마다 기침, 가래가 늘어나신 적 없으신가요? 혹은 나이가 들면서 몸이 예전 같지 않고 면역력이 떨어진다는 느낌을 받으신 적이 있으신가요? 우리가 밥상에서 흔히 만나지만 그 진가를 제대로 알지 못했던 두 가지 뿌리 채소가 실은 우리 몸의 염증을 다스리고 기관지를 지키며 심지어 치매 예방과 암세포 억제에까지 도움을 주는 놀라운 힘을 지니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저는 우리 조상들이 수백 년간 건강을 지키는 데 애용해온 바로 도라지와 더덕에 대해 이야기 나누려 합니다. 비슷해 보이지만 각자의 특별한 매력을 가진 이 두 뿌리 채소가 어떻게 우리 몸속 만성염증을 청소하고 호흡기를 튼튼하게 하며 나아가 뇌 건강과 혈관 건강까지 지켜주는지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확실하게 알게 되실 겁니다. 더 나아가 도라지와 더덕을 제대로 구분하고 가장 건강하고 맛있게 즐기는 방법까지 제가 하나하나 친절하게 알려드릴 테니 오늘 이야기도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도라지와 더덕, 우리 조상의 건강 지혜. 먼저 도라지와 더덕이 어떤 식재료인지부터 찬찬히 살펴볼까요? 도라지와 더덕은 둘 다 우리나라 산과 들에서 자라는 뿌리채소입니다. 특히 오십 대 이상 시청자 여러분이라면 어릴 적 부모님께서 환절기마다 도라지 무침이나 더덕구이를 밥상에 올려주셨던 기억 한 번쯤 떠올리실 겁니다. 바로 그 이유가 있었습니다. 도라지와 더덕에는 인삼과 비슷한 사포닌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기침, 가래, 기관지 건강은 물론 면역력 강화와 생활 속 건강관리에 탁월한 효과가 있기 때문이죠. 이에부터 우리 조상들은 겨울철이나 환절기만 되면 이 귀한 뿌리 채소들을 찾아 가족의 건강을 지켜왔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너무 바쁜 일상 속에서 이런 전통 식재료들을 잊고 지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최근 현대과학이 도라지와 더덕의 성분을 분석하면서 그동안 우리가 미처 몰랐던 놀라운 효능들이 속속 밝혀지고 있습니다. 비슷해 보이지만 다른 두 뿌리. 그렇다면 도라지와 더덕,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요? 처음 보시는 분들은 헷갈리실 수도 있는데요. 사실 조금만 눈여겨보시면 확연한 차이가 있습니다. 도라지는 뿌리가 둥글고 가늘며 향이 약한 편입니다. 반면 더덕은 길쭉하고 굵으며 특유의 강한 향이 납니다. 요리할 때도 차이가 있는데요. 도라지는 주로 무침이나 샐러드에 많이 쓰이고 더덕은 구이나 양념 무침으로 활용하면 그 맛이 일품입니다. 장을 보실 때 한 가지 더 기억하실 점이 있습니다.
국내산은 뿌리에 흙과 잔가지가 많이 붙어 있는데요. 도라지의 경우 손으로 찢었을 때 속이 하얀색이면 국내산, 노란색이면 중국산이니 구매하실 때 꼭 확인해 보세요. 기관지와 폐를 지키는 힘. 그렇다면 도라지와 더덕이 왜 우리 몸에 이토록 좋은 걸까요? 그 비밀은 바로 사포닌이라는 성분에 있습니다. 도라지에는 플라티코딘이라는 특별한 사포닌이 들어있어서 가래와 기침을 멎게 하고 기관지 염증을 개선하는 데 직접적인 도움을 줍니다. 실제 연구에 따르면 도라지의 항염, 항산화 효과가 매우 강력해서 세포 손상과 노화를 막고 암 예방에까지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 더덕 역시 사포닌이 풍부한데요. 특히 기관지, 점막에서 점액 분비를 촉진해 기침이나 천식 같은 호흡기 증상 개선에 뛰어난 효과가 있습니다. 여기에 더덕에 들어있는 이눌린과 올레아놀릭산 같은 성분들은 혈당 조절과 고혈압, 혈관 질환 예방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식이섬유와 미네랄도 풍부해서 장 건강과 변비 예방, 피로 회복에도 유리하고요. 만성염증을 다스리는 숨은 보약. 혹시 만성염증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이는 우리 몸속에서 소리 없이 진행되는 약한 불꽃과도 같습니다. 당장 큰 증상은 없지만 이 불꽃이 오랫동안 꺼지지 않고 지속되면 당뇨병, 고혈압, 심장병, 심지어 암과 같은 무서운 질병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도라지와 더덕의 풍부한 항산화 성분들이 바로 이 염증의 불씨를 꺼주는 소방수 역할을 해주는 것입니다. 도라지는 혈관을 확장하고 혈액순환을 돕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감소시켜 혈관질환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더덕 역시 혈당과 혈압 조절에 도움을 주어 중장년층의 혈관 건강관리에 꼭 필요한 식재료라 할 수 있죠. 괜히 혈관 청소부라는 별명이 붙은 게 아니겠습니다. 최근 밝혀진 놀라운 효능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최근 연구에서 도라지와 더덕에 숨겨진 효능들이 새롭게 밝혀지고 있는데요. 특히 오십 대 이상 건강에 직접적인 도움이 되는 내용들입니다. 도라지에 들어있는 플라티코딘 D 성분은 폐암, 간암, 유방암 등 다양한 암세포를 억제하는 효과가 확인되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인지능력 개선 효과입니다. 도라지가 염증으로 손상된 신경세포에서 산화질소를 삼천육십 퍼센트 감소시키고 알츠하이머 원인 물질인 베타 아밀로이드 축적을 오십 퍼센트나 줄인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는 곧 치매 예방 가능성을 시사하는 것이죠. 또한 육 년근 도라지는 골다공증 예방에 더 효과적이라는 결과도 있어서 뼈 건강이 걱정되시는 분들께 특히 권해드립니다. 더덕의 경우도 놀랍습니다. 이눌린 성분이 인슐린 저항성을 완화해 혈당 조절에 도움을 주고 비타민C, 이어가 풍부해 콜라겐 합성을 촉진하여 피부 탄력과 톤 개선, 색소 침착 완화에까지 효과가 있습니다. 남성의 정력 향상과 여성의 갱년기 증상 완화는 이미 잘 알려진 사실이고요. 최근 연구에서는 대식세포 면역 조절 활성으로 항염증과 면역 증진 효과까지 확인되었습니다. 국내산 고르는 법과 손질의 비법. 자, 그렇다면 이렇게 좋은 도라지와 더덕 어떻게 고르고 어떻게 손질해야 할까요? 도라지와 더덕은 가을에 수확하는데요. 이때가 무기질과 섬유질이 가장 풍부합니다. 장을 보실 때는 흙과 잔가지가 많이 붙어있고 뿌리가 단단하며 상처가 없는 것을 고르시면 됩니다. 요즘은 세움 농법 같은 친환경 재배법으로 키운 다양한 품종들도 나오고 있으니 시장에서 여러 제품을 비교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손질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쓴맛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흙이 많은 도라지와 더덕은 솔이나 수세미로 꼼꼼히 씻은 뒤 칼집을 넣어 돌려가며 껍질을 벗깁니다. 도라지는 소금을 묻혀 주물러 주거나 물에 담가 놓으면 쓴맛이 줄어들고, 더덕은 사포닌 성분 보호를 위해 물에 오래 담그지 말고 소금물에 이십 분 정도만 잠깐 담가두면 좋습니다. 맛있게 즐기는 조리법. 도라지와 더덕을 가장 맛있게 즐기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도라지는 손질 후 얇게 썰어 고추장, 간장, 꿀, 다진 마늘, 파, 식초, 참기름, 참깨를 넣고 조물조물 무쳐서 드시면 그 구수한 맛이 일품입니다. 도라지구이도 별미인데요. 방망이로 두들겨 결을 부드럽게 한 뒤 고추장, 고춧가루, 물엿, 간장, 들기름으로 만든 양념을 발라 약한 불에서 노릇하게 구워내면 됩니다. 더덕은 껍질을 벗기고 두들겨 부드럽게 만든 뒤 참기름과 간장으로 밑간을 하고 약한 불에서 앞뒤로 구워낸 다음 고추장 양념을 발라 한 번 더 구워내면 그 향이 정말 일품입니다. 더덕 무침도 좋고 녹말가루를 묻혀 튀겨 먹는 것도 별미입니다. 양념은 너무 강하지 않게 조절해서 도라지와 더덕 본연의 향과 식감을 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구이를 하실 때는 약한 불에서 천천히 익혀야 양념이 타지 않고 속까지 부드럽게 익습니다. 차와 즙으로 간편하게 밥상에 올리는 것 외에도 도라지와 더덕을 활용하는 방법은 무궁무진합니다. 말린 도라지를 뜨거운 물에 우려내 차로 마시면 구수한 향과 함께 좋은 성분을 그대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특히 배와 함께 차로 우려내면 기관지 건강에 효과가 배가 됩니다. 더덕도 잘게 썰어 차로 우려내면 기관지 보호에 도움을 주며 몸에 부담 없이 섭취하기 좋습니다. 요즘은 도라지즙, 더덕즙 같은 건강즙 제품도 많이 나와 있어서 바쁘신 분들도 간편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하루 한 컵, 약 이백 밀리리터 정도가 적당하며 환절기나 겨울철 호흡기 건강이 약해질 때 집중적으로 섭취하시면 더욱 좋습니다. 하루 섭취량과 주의사항. 중요한 것은 하루 섭취량을 지키는 것입니다. 도라지와 더덕 모두 하루 오십 그램에서 백 그램 사이가 적당합니다. 도라지는 사포닌 함량이 높아 과도하게 섭취하면 혈액순환이나 심혈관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 섭취량을 조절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더덕은 몸이 차가운 분이나 위장 장애가 있는 분은 과다 섭취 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처음 드시는 분이라면 소량부터 천천히 시작해서 몸 상태를 살피며 양을 늘려가시는 게 좋습니다. 두 식재료 모두 생으로 먹기보다는 데치거나 가공해서 쓴맛을 줄이고 소화 흡수를 돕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나친 다량 섭취는 피하시고 다양한 조리법으로 골고루 드시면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잠시 잊고 지냈던 땅속의 건강 보물, 도라지와 더덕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누어 보았습니다. 도라지와 더덕은 단순히 반찬 하나를 더하는 식재료가 아니라 우리 몸의 만성염증을 다스리고 호흡기를 튼튼하게 하며 혈당과 혈압을 안정시켜주고 나아가 치매 예방과 암세포 억제까지 도와주는 놀라운 슈퍼푸드라는 점 이제 확실히 아셨을 겁니다. 오늘 저녁 장을 보러 가실 때 도라지와 더덕을 골라 집으로 가져오시는 건 어떨까요? 껍질을 벗기고 정성스럽게 무쳐서 가족들과 함께 나눠 드시면 그 맛과 향 속에서 건강도 함께 챙기실 수 있습니다. 매일의 작은 실천이 모여 십 년, 이십 년 후의 건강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구독자 여러분의 건강한 삶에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이 저에게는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아래 더보기란의 링크들은 쿠팡 파트너스 활동의 일환으로 이에 따른 일정액의 수수료를 제공받습니다. 다음에도 더욱 알차고 유익한 건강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